안녕하세요 여러분, 솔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들고 왔느냐 하면은 바로바로 짜잔! 제가 구매한 Filofax 다이어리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언박싱 영상이라기에는 제가 사실 어저께 이미 오픈을 해서 몇 장 또 이제 작성을 조금 해놓은 상태예요. 근데 이 브랜드 자체가 아무래도 조금 생소한 브랜드이기도 하고 해서 어, 처음에 배송을 받으면 물건이 어떤 식으로 들어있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다시 wrapping을 처음처럼 해가지고 박스 안에 넣어둔 상태인데요. 그럼 바로 박스 오픈하면서 어떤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어떤 어떤 속지로 다이어리가 기본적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여드리면 이렇게 박스에, 종이 박스에 다이어리가 담겨져서 오는데 그럼 네, 그럼 한번 열어서 어떻게 내용물이 들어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엄청 심플하죠? 이게 보면은 가죽 제품이라서 이렇게 습기랑 냄새를 잡아주는 요 제품이 하나 들어있고, 그다음에 되게 얇은 종이, 이런 습자지 같은 종이로 한번 커버가 되어 있고요. 다이어리 본품을 들여다보면 이렇게 두꺼운 플라스틱으로 다이어리가 한번 감싸져 있고, 이거를 똑딱이를 열어주면 이 안쪽 내지까지 이렇게 감싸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요거를 열면 이 플라스틱으로 통해서 여기에 또 상처 같은 게 생기지 않도록 이 플라스틱과 다이어리 사이에도 또 이렇게 습자지가 한 장 끼워져 있습니다. 뒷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보호가 되어 있고, 열어보면 이렇게 뺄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이게 다이어리 본품을 상자에서 꺼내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구매한 거는 Filofax라는 브랜드의 음, the original 라인의 다이어리이고요. 사이즈는 personal 사이즈라고 칭하는데 어, 에이식스 육십 다이어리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거랑 같은 호환이 되는 사이즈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색상을 보면 색상은 이렇게 매트한 가죽이랑 제가 구매한 patent 라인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에나멜 가죽으로 되어 있는 두 가지 라인이 있는데, 저는 에나멜 라인 그리고 그 중에서도 rose 색상을 제가 구매했습니다. 어, 디자인은 되게 엄청 심플해요. 그냥 가죽 느낌의 스티치가 들어가 있고 까만색 똑딱이 단추 이렇게 있는데, 저 이 똑딱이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에 되게 꽂혀가지고 이 제품을 최종적으로 구매했는데 단추를 가까이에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보면 그냥 진짜 까만색 단추예요. 별건 없는데 보면은 여기 Filofax라고 브랜드명, 그리고 the original, 그리고 바닥에는 establish 연도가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책등은 이렇게 바인더 때문에 두 개의 찡이 박혀 있고요. 이쪽에 음각으로 F가, 파일로팩스의 F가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뒷면을 보여드리면 뒷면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 바인더의 스트랩 부분이 이렇게 찡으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는 안에를 열어가지고 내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엄청 심플하고 어떤 의미로는 되게 전 개인적으로 솔직히 속지가 조금 올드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laughs> 네, 어쨌든 이쪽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고무밴드로 이렇게 탄성이 있는 고무밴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음, 이쪽은 펜을 꽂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고무밴드로 되어 있어가지고 펜 두께에 상관없이 펜을 꽂을 수가 있는 게 저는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어, Filofax 요 브랜드에서 다이어리 디자인 사실 두 개를 놓고 또 고민을 했어요. 제가 구매한 이 오리지널 라인이랑 몰든이라고 좀 더 가죽 느낌이 물씬 나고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이 드는 그런 디자인의 다이어리 두 가지를 놓고 고민을 했는데, 몰든 제품은 이쪽에 펜꽂이가 있는데 여기가 가죽으로 이렇게 펜꽂이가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몰든 사용하시는 분들 어, 다이어리 언박싱 영상, 뭐 셋업 영상들을 많이 봤는데 어, 다들 큰 불편은 아니지만 펜이 두, 어느 정도 이상 두께가 올라가면 꽂을 수가 없어서 얇은 펜을 찾아 헤매게 된다 <laughs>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어쨌든 가격대도 이게 저한테 더 맞는 가격대이기도 했고 색상이나 여러 가지들을 고려해서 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무여가지고 뭐 펜 같은 거 꽂기가 되게 편하다라는 거. 그리고 이쪽에 bandage가 크게 있어가지고 뭐 제가 살펴보니까 클립 같은 것들을 다양하게 꽂아 놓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 혹은 뭐 name card 같은 것들, 뭐 비즈니스 카드 이런 거 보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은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제가 가지고 있는 어제 구매한 얇은 색연필을 한번 꽂아봤는데 아무리 얇은 색연필이어도 여기 들어가면서 가죽을 엄청 긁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다가는 펜을 꽂는 건 비추인 것 같아요. 뭐 펜을 굳이 꽂고 싶다 하면 이런 식으로 꽂을 수는 있겠지만, 짧은 펜을 꽂을 수는 있겠지만 글쎄요, 이 칸은 아마 클립을 보관하는 용도 정도가 가장 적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카드 슬롯이 두 장 있고요. 카드 슬롯은 이 메인 포켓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따로 separate하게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연결이 되어 있는 카드 포켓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빅 포켓이 하나 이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링은 실버 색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들어가 있어요. 제가 구매한 이 퍼스널 사이즈 다이어리는 링이 이십삼 밀리미터라고 사이트에 적혀져 있는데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링을 열면 이런 느낌으로 되게 탄탄하게 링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첫 번째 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투명한 이런 플라스틱 소재로 첫 번째 페이지가 감싸져 있고, 그냥 제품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이 첫 페이지 플라스틱에 붙어져 있는데 브랜드명, 그 다음에 디자인, 여기도 마찬가지로 디자인, 그리고 색상, 제가 구매한 거 patent rose 색상이라고 아까 말씀드렸고, 사이즈, personal organizer 사이즈다, 이렇게까지 설명이 되어 있네요. 첫 번째 페이지를 넘겨보면 로고랑 뭐 이런 Made in 유케이다를 강조하는 것 같아요. 되게 영국 브랜드라는 그런 자부심이 있는 브랜드 같아요. 그래서 이거 넘겨보면 이렇게 디바이더가 여섯 장 들어있는데 그냥 크림 색깔 되게 평범한 디바이더가 여섯 장 들어있어요. 그냥 이렇게 그냥 빳빳한 종이 정도 보시면은 이 정도 빳빳한 종이에 여섯 장 디바이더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 구성은 제가 여기 작성을 해가지고 새 페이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To-do list가 들어있는데 요거는 몇 장 들어있지는 않고요. 요 정도 간격으로 to-do list가 페이지가 들어있습니다. 많이 들어있진 않아요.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그냥 줄쳐진 노트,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일곱, 여덟 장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grid paper 있죠? 어, 모눈 종이 페이퍼가 이렇게 또 몇 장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지, 무지가 또 한 일곱, 여덟 장 들어있고요. 그리고 줄종이 또 이렇게 줄쳐진 종이가 짙은 파랑색, 그 다음에 초록색, 진짜 촌스럽네요. <laughs> 저 진짜 색깔 개인적으로 왜 이렇게 넣는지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그 다음에 분홍색, 이렇게 세 가지 색지가 줄쳐진 종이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드레스 북이 또 나와요. 어, 이름이랑 뭐 전화번호, 메일 주소 뭐 이런 것들을 적을 수 있는 란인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걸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아마 촬영이 끝나가지고 나중에 personalizing을 할 때 이런 페이지들은 다 빼버릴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런 일주일을 적어 나갈 수 있는 페이지가 일주일치가 두 페이지에 나눠져가지고 있어요. 자세히 보여드리면 this week, 그래서 이번 주 전체적인 뭐 계획이나 이런 걸 적을 수 있는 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일요일로 끝나는 이런 두 페이지에 일주일이 들어가는 구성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오리지널 라인 제가 구매한 아이는 기본적인 속지가 any year로 해가지고 그냥 아무 해에나 쓸 수 있는 만년 다이어리 형태여서 날짜를 직접 다 기입을 해서 사용해야 하는 형태입니다. 이게 제가 어저께 대충 세봤는데 일 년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 년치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 플라스틱 자, 이렇게 쉽게 떼어내서 사용할 수 있는 여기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는 플라스틱 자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거 다이어리 작성할 때 은근 요긴하거든요. 기본 구성에 들어가 있고요. 다행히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굉장히 얇은, 정말 얇아요 여러분. 진짜 찢어지기 쉬울 것 같은 정말 얇은 소재의 플라스틱 파우치가 한 장 들어있는데 제가 어제 오픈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갑에 개인적으로 들고 다니던 사진을 그냥 미리 클립으로 꽂아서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메모장 Filofax에서 기본적으로 들어져 있고요. 메모장 그냥 하얀색 메모지예요. 별거는 없어요. 그냥 하얀색 메모지고 종이 질감은 그 안에 있는 내지 질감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 더 두꺼운 것 같기도 하고, 네, 비슷한 종이인 것 같아요. 아마 같은 거겠죠? 네, 이렇게 많이 들어있진 않고요. 한 열 몇 장 정도 될 것 같네요. 이 정도 종이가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노트패드는 당연히 제거할 수 있고요. 원하시면. 이 정도가 처음에 열면 다이어리를 볼 수 있는 구성인데요. 아, 제가 이 부분을 빼먹었네요. 이 부분에 책등에 음각이 들어간 것처럼 여기도 음각으로 새겨져 있는데 단추에 있는 거랑 똑같은 구성으로 브랜드명, 디자인, establishing 연도, 그 다음에 또 브랜드명, Made in the 유케이다, 그 다음에 personal size organizer다, 그리고 어, 리얼 레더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이 전체적인 제품이 어떤 거다라는 거를 설명해주는 이런 음각이 또 들어가 있는데 그냥 이런 거 <laughs> 음, 예쁘잖아요? <laughs> 예뻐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런 느낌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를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저께 받아가지고 하루, 정말 딱 하루 사용을 해본 결과 만족스러운 부분은 일단 디자인 너무너무 심플하고요. 어, 색상도 되게 다양해요. 사실 이런 브랜드가 지금 천구백이십일 년에 시작한 브랜드인데 사실 이런 오래된 브랜드들은 어, 그런 색상이나 이런 거 선택에 있어서 되게 제약이 많은 브랜드들도 있잖아요. 왜 자기네만의 시그니처 컬러만 제작을 한다던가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이 브랜드는 색상의 선택의 폭이 굉장히 다양하고요. 사이즈도 굉장히 다양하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제가 구매한 것처럼 가죽 제품이 물론 메인인 브랜드이기는 한데 어, 가죽 제품을 싫어하시거나 혹은 가격대가 부담된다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가죽이 아닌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죽이 아닌 제품 라인들도 구비가 되어 있고 굉장히 선택의 폭이 다양해요. 진짜 물론 만들어진 제품, 기성 제품을 파는 브랜드이지만 어느 정도 디자인이라던가 소재라던가 그런 것에 있어서 personalizing이 가능한 브랜드인 것 같다라는 게 굉장히 큰 매력이었고요. 그 다음에 저는 가죽 제품을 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질감이 정말 좋아요. 느낌이 너무 좋고요. 저는 사실 가죽이기 때문에 사면서 이게 쓰다 보면 가방에 막 넣고 다니고 이럴 텐데 가죽이 너무 금방 물러지고 망가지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보면은 가죽 두께 자체가 굉장히 두꺼워요. 굉장히 두꺼워서 되게 탄탄, 탄탄함이 느껴지는 그런 바인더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참 가격 값을 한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패키징도 굉장히 습자지 되고 플라스틱 되고 또 습자지 돼가지고 이렇게 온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신경을 썼다라는 게 느껴졌는데 뭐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 말씀드렸던 것도 마음에 들고요. 다 마음에 들고 바인더도 튼튼한 것 같아요. 일단 뭐 하루밖에 안 돼서 얼마나 튼튼합니다 라고 말, 말씀은 못 드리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이렇게 탄탄한 바인더 같은 느낌을 받았고요. 근데 마음에 안 드는 점은 색상! 이런 크림 색상, 뭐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부분이죠. 근데 제 기준에서는 되게 촌스럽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어, 이런 바인더의 컬러를 선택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선택의 폭이 넓은 거에 반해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트렌디한 느낌을 주는 디자인도 있고 색상도 있는 거에 반해 내지들은 굉장히 올드한 느낌을 받았어요. 이게 좋게 말하면 클래식한 건데 나쁘게 말하면 올드하다고 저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종이를 보여드리면 종이가 되게 질감이 매끄러워요. 매끄러워서 필기감도 좋고 다 좋은데 글씨를 쓰면, 제가 지금 이쪽에 보면은 글씨를 써-, 적어놨는데 글씨를 쓰면 뒷면에 이 정도로 글씨를 쓰면 뒷면에 이 정도의 느낌으로 비쳐 올라요. 물론 제가 사용하는 펜이 젤펜이기는 해요. 제가 이걸 지금 어저께 구매해온 젤펜이기는 한데 너무 비치는 것 같아요. 이게 그래가지고 지금 이쪽이야 제가 아직 작성을 안 해가지고 뭐 비칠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쪽 페이지를 보면은 이쪽 페이지를 보여드리면 여기는 지금 작성을 안 했고 작성이 겹쳐가지고 지금 뒷페이지에 작성되고 여기 또 작성했는데 너무 비쳐가지고 이, 이 부분이 제가 아무것도 글씨를 쓰지 않은 부분이잖아요. 이쪽 페이지에서는. 근데 너무 지저분해 보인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음, 이게 너무 비쳐 올라가지고 제가 이거 젤펜 사용하는 거를 멈추고 볼펜으로 갈아타야 될지 조금 고민 중입니다. 그리고 요거! 여기서 이 브랜드에서 자체적으로 집, 지퍼가 달린 포켓을 또 팔아요. 파는데 하... 가격이 얼만데 뭐 가죽값이다, 뭐 공예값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할 말은 없지만 그래도 가격이 얼만데 이렇게 얇디 얇은 정말 그것도 이쪽으로 벌어지는 지퍼도 아니고 이쪽으로 벌어지는 이런 비닐 포켓을 넣었다는 점이 또 약간 실망스러운 것 같아요.
조금 더 좋은 거를 넣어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다이어리를 전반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원래 다이어리는 새로 샀을 때가 제일 예뻐 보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되게 마음에 들고 어, 전 사실 이렇게 비싼 다이어리는 처음 사봐요. 열다섯 살 때부터 매해 저는 다이어리를 사왔는데 어, 통틀어서 이렇게 비싼 다이어리 처음 사봐요. 항상 뭐 싼 거는 만 원부터 비싸도 이, 삼만 원 안짝으로 들어오는 다이어리를 사오다가 이렇게 비싼 다이어리는 처음 사보는데 확실히 퀄리티가 좋다는 게 전반적인 저의 느낌이고 뭐 아쉬운 부분은 아쉬운 부분대로 말씀을 드렸고요. 음, 근데 제가 이번에 이 다이어리를 구매하게 된 게 저는 항상 다이어리를 살 때마다 일기장의 개념으로 다이어리를 사왔어요. 근데 일기를 쓰다 보면은 뭐 예쁘게 쓰고 싶고 종이에 예쁘게 기록을 남기고 싶어서 예쁘게 쓰다 보면 예쁘게 쓴 거를 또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기도 하고 아니면 또 누군가한테 나 이렇게까지 예쁘게 썼다? 이런 것도 보여주고 싶더라고요. 그런 마음이 이, 있어요, 항상. 그래서 그거를 보여주다 보면은 그 다음에 일기를 적을 때는 내 솔직한 감정을 적기보다는 어... 혹시 이걸 누군가 보게 될지도 모르니까 너무 내 솔직한 감정을 적는다기보다는 그냥 전반적인 예쁜 감정들만 적어 내려간다던가 그런 식으로 작성을 하게 되고 또 페이지 한 장 한 장을 예쁘게 쓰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크다 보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가지고 예쁘게 글씨를 써내려간다던가 뭐 스티커를 붙인다던가 이런 걸 할 시간이 없을 때는 또 일기를 안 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일기장에 빈 페이지가 많아지게 되고 나중에 시간이 쫓겨가지고 학교 다니면서 학교 다니는 시, 시즌에는 또 다이어리를 안 쓰게 되고 중간에 크게 공백이 생기니까 또 안 쓰게 되고 무한 반복이어서 항상 이 개월, 삼 개월 쓰고서 특히 고등, 그래서 특히 고등학교 들어간 이후로 중학생 때까지는 그래도 항상 빽빽하게 썼던 것 같은데 고등학교 간 이후로는 뭐 두 달에서 길면 세 달, 세 달 반 그 이후로는 그냥 싼 노트패드에 있는 플래너를 작성한다던가 했지 일기장을 끝까지 쓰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매해 사면서도 매해 아 이걸 또 못 쓸 텐데 이걸 또 이 돈 주고 사는구나 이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비싼 거를 큰맘 먹고 사게 된 이유는 새해가 돼서 또 고질병이 돋아가지고 다이어리가 사고 싶어가지고 이런저런 영상을 찾아보다가 뭐 미국이나 뭐 유럽권에서 이제 올리신 영상을 보게 됐어요. 근데 그분들은 다이어리를 어, 일기장의 개념보다는 플래너의 개념으로 되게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뭐 약간 종합적인 나의 기록 같은 느낌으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되게 특이하다고 느낀 게 전 항상 다이어리를 예쁘게 쓴다라는 개념이 다이어리 이 종이 페이지 한 장 한 장에 되게 예쁘게 글씨를 쓰고 스티커를 붙이고 막 예쁘게 꾸미고 이런 게 예쁘게 쓴다라고 느꼈는데 어, 여기서 제가 새로 접하게 된 영상들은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것들. 이거 제가 어저께 직접 만들었는데 이런 북클립이라던가 아니면은 예쁘게 모양이 잡힌 클립이라던가를 다이어리에 막 꽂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외관 자체를 되게 예쁘게 꾸미세요. 예쁘게 꾸미고 대신 안에 페이지도 물론 예쁘게 막 스티커 붙이고 해서 꾸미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굉장히 어, practical한 포인트에 맞춰가지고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되게 실용적인 측면에 맞춰가지고 사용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되게 별거 아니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저는 그게 되게 신세계였어요. 그래서 아, 저렇게 쓰면 되는구나, 저렇게 쓸 수 있구나라는 거를 되게 많이 느껴가지고 요거를 사게 됐고요. 그래서 어제 이걸 받으면서 제가 이렇게 손으로 뭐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아까 보여드린 거 요 녀석들을 북클립을 만들어가지고 다섯 개 만들어서 세 개는 엄마 드리고 두 개 제가 다이어리에 꽂으려고 네, 만들어뒀습니다. 꽂으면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페이지에 표시를 해놓을 수가 있어요. 뭐 빨간색은 뭐다라고 제가 기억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북클립을 꽂아놨습니다. 예쁘지 않나요? 진짜 별거 아닌데 <laughs> 이런 거 되게 뭔가 아날로그의 느낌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법한데 이런 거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왜 저런 거에 돈을 쓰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문구류 막 이런 직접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이 아날로그 특유의 뭔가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구성으로 일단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이거 말고도 또 만든 게 바로 요거예요. 보면은 제가 날짜를 기입하고 habit tracker라고 해놨는데 여기다가 제가 지키고 싶은 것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운동이 될 수도 있고 뭐 하루에 뭐 물을 얼마 이상 마신다던가 뭐 잠은 몇 시, 몇 시에 자러 가야 되고 몇 시에 일어난다던가 그런 각자 원하는 내 생활 습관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여기다가 리스트로 쭉 적어 내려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해당 달에 해당 일자에 내가 그거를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를 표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이 지나서 전체적으로 내가 그 습관들을 얼마나 지켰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이 habit tracker라는 페이지인데 이거를 제가 하시는 분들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그 영상에서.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아, 내일 하지 뭐, 내일 하지 뭐 이렇게 미루는 것들을 이런 거에 작성하다 보면은 양심에 찔려서라도 열심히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거를 제가 되지도 않는 포토샵 실력으로 <laughs> 이걸 포토샵으로 했다고 하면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뭘 저런 걸 포토샵식이나 쓰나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진짜 엄청난 컴맹이기 때문에 어, 낑낑대면서 이 사이즈에 맞추기 위해서 낑낑대면서 겨우겨우 프린트를 해가지고 한 달치, 한 페이지에 한 달치씩 여섯 장 앞뒤 해서 일 년치를 만들어서 뽑아놨어요. 지금 제가 인터넷으로 뭐 펀치며 뭐 <laughs> 코팅, 코팅기도 샀어요, 여러분. 코팅기며 이런 거 산 것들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 녀석은 제가 오늘 만들었는데 펀치가 오면은 펀치로 뚫어가지고 다이어리 안에 꽂아줄 생각이에요. 뭐 지금으로서는 진짜 뭐 아무것도 없는 그냥 이런 다이어리지만 제가 이거를 뭐 이런 탭을 좀 새로 세팅하고 페이지 같은 거를 좀 추가해가지고 제가 올해 다이어리를 어떻게 쓸 건지가 조금 세팅이 되고 나면 그런 다이어리 셋업 영상 같은 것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여기까지가 제 Filofax 구매기 그리고 first impression이라고 하면 될까요? 네, 그런 영상이었고요. 오랜만에 되게 마음에 드는 이런 예쁜 제품을 사가지고 <laughs> 너무 신나가지고 말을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어떻게 편집할지 또 깜, 아, 눈앞이 깜깜하네요. 어쨌든 이런 제품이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한국에서는 정식으로 이게 수입돼서 판매하는 곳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언뜻 보니까. 근데 뭐 굳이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뭐 다른 시중에 이런 요새 한국도 이런 게 유행하다 보니까 육공 다이어리가 굉장히 많이 있기도 하고, 혹시 이 제품이 궁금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한국어로 된 이 제품 영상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일부러 한국어로 찍은 거기도 해요. 영상으로 또 보는 건 느낌이 다르니까. 어, 어쨌든 네, 그런 제품이고, 혹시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에 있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왜냐면 이게 뭐든 직접 눈으로 보는 거랑 인터넷으로 막 사진이랑 영상 찾아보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 이렇게 직접 써본 사람의 느낌이라는 게. 그러니까 혹시 이 제품 한국에서 구매하고 싶은데 어, 직접 보고 살 수가 없어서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뭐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네, 댓글을 달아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로 어, 또 다른 더 많은 영상에서 만나뵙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